서울 강남의 한 대형 병원 장례식장. 회색 구름이 낮게 깔린 하늘 아래 수많은 검은 양복과 검은 코트가 현관 앞을 메우고 있었다. 카메라 셔터 소리, 속삭이는 취재진의 목소리, 조용히 울려 퍼지는 위전 안내 방송, 그리고 그 가운데 검은 정장을 입은 트로트 가수 김용빈의 얼굴이 유난히 하얗게 떠 있었다. 선생님, 정말 가신 거예요. 그는 입술을 꽉 깨물었다. 마치 무대에 오르기 직전처럼 심장이 뛰었지만 오늘 그에게는 박수도, 조명도, 앵콜도 없었다. 대신 조용히 피어오르는 향 냄새, 국화꽃의 하얀 향기, 그리고 사람들의 눌러 삼킨 울음소리만이 이 공간을 지배하고 있었다. 1. 국민 배우 이선재, 91세로 눈을 감다. 국민 할아버지 배우 이선재, 향년 91세. 오전 뉴스 속보 자막이 뜬 순간 방송국과 연예계, 그리고 전국의 시청자들은 동시에 숨을 삼켰다. 70년 가까이 연기 인생을 이어오며 한 세대의 눈물과 웃음을 함께했던 인물. 연극 무대에서 시작해 드라마, 영화, 심지어 예능까지 그는 한국 대중문화의 살아있는 역사라고 불리던 존재였다. 하지만 이제 그 이름 앞에는 별표 별표, 고, 고, 별표 별표라는 한 글자가 붙였다. 장례식장은 유가족과 동료 배우들, 제자들, 그리고 각 분야의 아티스트들로 가득했다. 연극 배우, 영화 감독, 아이돌, 성우, 그리고 트로트 가수들까지 평소 이선재 어르신이 자주 말하던 한 문장 때문이었다. 노래하는 사람도, 연기하는 사람도 다 같은 예술가야. 우리는 그냥 다른 언어를 쓸 뿐이지. 그래서였을까. 오늘 장례식장에는 톱 트로트 가수들이 조문 행렬에 이름을 올렸다. 그중 가장 눈에 띄는 인물은 최근 대세로 떠오른 트로트 프린스 김용빈이었다. 이 선생님은 저에게 첫 관객이었어요. 조문객 안내를 맡은 장례식장 직원이 말했다. 지금 트로트 쪽 분들 들어오십니다. 정문이 열리자 카메라와 플래시가 한꺼번에 번쩍였다. 먼저 모습을 드러낸 건 선배 트로트 가수 박서진. 그 뒤를 따라 정동원, 이찬원, 전유진, 그리고 마지막에 김용빈이 검은 마스크를 벗으며 고개를 숙였다. 아, 왔다. 현장에 있던 한 기자가 낮게 중얼거렸다. 요즘 가장 뜨거운 화제의 중심에 있는 인물.
광고, 예능, 콘서트까지 모두 섭렵하며 차세대 국민 트로트 가수로 불리는 남자. 하지만 오늘 그의 표정은 어느 무대에서보다 불안하고 떨리고 슬펐다. 영정 사진 앞에 서자 김용빈의 눈동자가 흔들렸다. 사진 속 이선재 어르신은 늘 그랬던 것처럼 자애로운 미소를 띠고 있었다. 잔주름 사이로 보이는 눈빛은 괜찮다, 잘하고 있다고 말하는 듯 따뜻했다. 선생님, 그는 국화를 한 송이 내려놓으며 속으로 천천히 말을 이었다. 처음 무명 시절, 아무도 제 노래를 들어주지 않을 때 객석 맨 앞줄에서 혼자 박수 쳐주셨잖아요. 그 기억은 너무 생생했다. 작은 지방 공연장, 비오는 평일 저녁, 관객은 고작 10명 남짓이었다. 그때 맨 앞줄에 앉아 눈을 반짝이며 그의 노래를 듣던 노신사가 있었다. 공연이 끝난 뒤 대기실 문을 조심스럽게 열며 들어온 그 노신사가 바로 그때도 지금도 전설로 불리던 이선재였다. 젊은이, 당신 노래 참 좋네. 정말요? 응, 어디서 그렇게 오래 울고 온 사람처럼 노래하나 했어. 슬픔을 잘 아는 사람만이 사람들 마음을 흔들 수 있거든. 그 한마디가 무명가수 김용빈을 버티게 한 첫 번째 칭찬이었다. 그는 다시 한번 영정 앞에 고개를 숙였다. 선생님, 저 여기까지 왔어요. 그런데 왜 이렇게 빨리 가신 거예요? 눈물이 떨어질 것 같은 순간 옆에서 누군가 그를 조용히 불렀다. 김용빈 씨. 3. 이선재 선생님이 마지막으로 찾은 사람이 누군지 알아요? 그를 부른 사람은 이선재 어르신의 오랜 매니저이자 비서였던 한대수 실장이었다. 머리가 희끗희끗한 그는 검은 넥타이를 만지작거리며 낮게 말했다. 잠깐만, 뒤쪽으로 같이 나와주실 수 있을까요? 김용빈은 순간 당황했다. 장례식장에서 그것도 상주도 아닌 사람이 자신을 따로 부른다는 것은 왠지 모를 불길한 느낌을 줬다. 네, 그럼 잠깐. 조용히 빈소 뒤쪽 통로로 옮겨간 두 사람. 향 냄새에서 멀어질수록 흰 형광등 불빛이 차갑게 느껴졌다. 한대수 실장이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사실 이건 원래 기자들에게 공개할 생각도 다른 사람들에게 알릴 생각도 없었습니다. 네. 근데 선생님이 마지막까지 계속 같은 이름만 찾으셔서요. 김용빈의 심장이 내려앉았다. 혹시 제 이름인가요? 한대수는 잠시 그를 바라보더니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마지막 일주일 동안 선생님이 가장 많이 하신 말이 그 친구, 노래 잘하는 그 친구 였어요. 김, 김 하시다가 결국 이렇게 불렀습니다. 김용빈, 그 친구 좀 다시 보고 싶다고요. 쾅! 보이지 않는 무언가가 가슴 안에서 크게 터지는 느낌이었다. 정말요? 그래서 저도 연락해 보려고 했는데 선생님이 갑자기 상태가 더 안 좋아지셔서 결국 이렇게 됐네요. 후회가, 죄책감이, 놀라움이 한꺼번에 몰려왔다. 선생님이 왜요? 저는 그냥 수많은 후배 가수들 중 한 명일 뿐인데. 한대수 실장은 조용히 웃었다. 당신은 몰랐겠지만요. 선생님이 가장 좋아하던 시간대가 새벽 2시였습니다. 잠이 안 오시는 날이면 혼자 안방에 앉아서 당신 영상들을 계속 돌려보셨어요. 제 영상을요? 네. 저 친구는 언젠가 나보다 더 오래 사람들 가슴에 남을 거야. 늘 그렇게 말씀하셨죠. 살아있는 동안 한 번도 듣지 못했던 그 말들이 이제서야 그의 귓가를 때렸다. 그리고 그 순간 한대수가 조심스럽게 봉투 하나를 꺼냈다. 그리고 이건 선생님이 마지막으로 남기신 겁니다. 4. 비밀 편지, 그리고 녹화 영상. 흰색 봉투 앞면에는 낯익은 글씨로 단 네 글자가 적혀 있었다. 김용빈에게. 김용빈의 손이 떨렸다. 지금 열어봐도 되나요? 선생님은 장례식장에 와서 내 얼굴을 보고 나서 열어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이겠죠. 심호흡을 한 뒤 그는 천천히 봉투를 열었다. 안에는 손편지 한 장, 그리고 USB 하나가 들어있었다. 먼저 편지를 펼쳤다. 용빈아, 네가 이 편지를 읽을 때쯤이면 나는 아마 어디선가 또 사람들 앞에서 연기를 하고 있겠지. 나는 평생 무대와 카메라 앞에서 살았지만 늘 마음 한 구석이 허전했단다. 왜냐하면 내 연기를 그냥 직업으로만 보는 사람도 많았거든. 그런데 어느 날 작은 공연장에서 너의 노래를 들었을 때 나는 처음으로 이런 생각을 했단다. 아, 저 친구는 직업으로 노래하지 않는구나. 저 친구는 살아남기 위해 노래하는구나. 나는 그런 사람을 존경한다. 그래서 말인데 내 마지막 부탁 하나만 들어주겠니?
이 부분을 읽는 순간 김용빈의 목이 메어왔다. 편지의 마지막 줄은 한 줄 한 줄이 칼날처럼 가슴을 파고들었다. 내 장례식장에서 네가 노래해주면 좋겠구나. 사람들이 나를 떠올릴 때 울음만 기억하는 게 아니라 너의 노래를 통해 살아있는 사람들을 생각했으면 좋겠다. 이기적인 부탁인 건 알지만 나라는 오래된 배우의 마지막 무대를 네가 함께 채워줄 수 있을까? 늙은 배우 이선재가 편지를 다 읽기도 전에 눈물이 손등 위로 떨어졌다. 그때 USB를 가리키며 한대수가 조용히 말했다. 여기에는 선생님이 미리 녹화해 놓으신 영상이 있습니다. 선생님이 직접 당신에게 할 말을 남기셨죠. 오, 오늘 이 장례식은 축제여야 합니다. 장례식장 안쪽 작게 마련된 영상실, 유가족 일부와 가까운 제자들, 그리고 트로트 가수 몇 명만이 자리를 함께했다. 불이 꺼지고 스크린에 영상이 재생되기 시작했다. 흰 셔츠에 검은 조끼를 입은 이선재가 조용히 카메라를 바라보고 있었다. 눈가의 주름 사이로 장난기 어린 미소가 스며나왔다. 이거 참 이상하지? 내가 죽고 난 뒤에나 틀릴 영상을 내가 이렇게 살아서 찍고 있다니 말이야. 대부분이 웃다가 웃음 끝에 눈물을 훔쳤다. 먼저 내 가족들에게 미안하고 고맙다. 그리고 내 동료들, 후배들, 이 자리에 와준 모든 예술가들에게 정식으로 인사하고 싶었어. 그는 잠시 숨을 고른 뒤 조금 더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다. 나는 평생 나만의 마지막 무대를 상상해왔어. 그런데 그 무대에는 꼭 한 사람의 노래가 필요했지. 카메라 렌즈를 똑바로 바라보며 이름을 불렀다. 트로트 가수 김용빈. 옆에 앉아있던 김용빈의 어깨가 순간 굳어졌다. 영상 속의 이선재는 그의 이름을 또 한 번 힘주어 불렀다. 김용빈 씨, 당신 노래를 들을 때마다 내 젊은 시절이 떠올랐어. 돈도 명예도 인기보다 그저 무대 위에 서 있는 것 자체가 숨 쉬는 이유였던 그때 말이야. 그리고 영상 속 노배우는 놀라운 말을 꺼냈다. 그래서 나의 장례식은 그냥 우는 자리가 아니라 당신의 임시 콘서트장이 되었으면 좋겠어. 순간 방 안 공기가 술렁였다. 장례식에서 콘서트라니 누구도 상상해 본 적 없는 요구였다. 사람들이 울 때 그 울음 사이에 노래가 스며들면 그건 절망이 아니라 위로가 되거든.
부디 나를 떠올리며 살아갈 사람들을 위해 노래해 주겠나? 영상은 마지막 인사를 남기고 끝났다. 내 마지막 무대를 같이 만들어줘서 고맙네. 이선재 올림. 불이 켜졌을 때 누구도 쉽게 입을 열 수 없었다. 그리고 모든 시선이 한 사람에게로 향했다. 김용빈.